이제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, 마세라티 지티라고 하죠. 이 차량 살만할까요? 이제 말씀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생각은요. 제 생각은 사실은 살만한 차다 이렇게 생각해요. 이 그란투리스모 차량이 이제 많이들 언급이 되는데 그만큼 사람들이 좋아했던 차량이고요. 이렇게 그 꾸민 차량도 있고 꾸미지 않은 차량을 한번 봐도 그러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차량이 맞다. 그란투리스모요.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생각보다 괜찮은 차량이 맞다. 이거는 팩트긴 해요. 팩트. 팩트는 괜찮은 차량이 맞고, 이런 그 장단점을 한번 살펴볼게요. 장점. 그러니까 가격이, 가격 대비 존재감이 확실하다. 확실하고 아시겠지만 어쨌든 이 이천십 년형에 오천백만 원인데 스포츠카로 당연히 분류된 것 같고 지티차하고 말 그대로 아시겠지만 어쨌든 페라리가 도와준 차량이 맞아요. 페라리가 엔진 측면에서 많이 도와준, 흔히 말해서 마르넬로, 마르넬로 공장에서 많이 도와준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에서 상징성이 있다. 이게 장점인 것 같고, 단점은 역시나 마세라티 특유의 호환 안 되는 유지, 유지 시간 문제. 그러니까 유지 비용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비용에 시간도 들어가서 돈이 아니라 시간이 좀 많이 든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이거를 많이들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마세라티 오너분들이 말씀해 주시는데 이 유지 시간 문제만 조금 해결된다면 오히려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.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정말 요즘에 최근에 이거 좀 많이 보이던데 그 서울 시내에서 제 생각에 좋은 판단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꾸민 것도 나빠 보이지 않는 모습이 있다.